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예수님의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이렇게요. 그래서 이 수군거리는 것이 어떤 내용으로 했는지가 예수님의 걸림이 되느냐라는 말을 통해서 드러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 제자들의 말은 이 예수님의 말씀이 어떤 진리를 담고 있는 것일까? 어떤 생명의 말씀일까? 어떻게든 이해해보고 싶구나. 하지만 내가 우둔하여 이거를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아, 너무 마음 아프다. 너무 어려워. 이런 말투가 아닙니다. 정말 이 예수님의 그 생명의 말씀을 인정하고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자신의 그 지식 수준과 그 우둔함을 한탄하는 수군거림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이 제자들이 원했었던 말을 예수님께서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벌어지는 수군거림입니다. 이들은 메시아, 그리스도라면 응당 취해야 할 자세나 그런 카리스마, 이런 것들을 분명히 요구하고 다녔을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은 자신의 살과 피를 먹으라 라는 이런 아리송한 말씀과 그리고 나아가서는 자신의 그 십자가 희생까지도 내포하고 있는 말씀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말씀이 자신의 생각하고 있었던 그 그리스도관, 그 메시아관과 일치하지 않았기에 걸림이 된다라는 내용이라는 거죠. 분명 이들의 이 수군거림은 저들에게 걸림이 되었기 때문에 수군거렸던 거지, 이해하고자 노력했지만 그 말 자체가 너무 어려운 강의라서 어렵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요, 여기에서 말하는 이 제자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열두 명의 예수님의 직속 제자가 아니라 이 예수님을 많은 무리들이 쫓아다녔지 않습니까? 그 무리들을 여기선 제자라고 지칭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 뒤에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라고 말하시, 말씀하시죠. 이 열두 제자에게 말했다라는 것 자체가 여기 이 앞서서 나와 있는 이 제자는 열두 명의 제자들에 국한되지 않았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십육 절 가겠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부분은 조금은 어려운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형광펜으로 칠하겠습니다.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본다면요, 너희에게 걸림이 되지 않겠느냐? 라고 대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삼십육 절, 이들이 답변도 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고 육은 무익하다. 이것은 살릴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정의를 말씀하신 이유를 문맥적으로 살펴봐야 하는데요. 내가 너희에게 이른 뭐가요? 바로 말입니다. 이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럼 살리는 것은 영이라고 했죠. 그럼 이 살리는 영은 곧 나의 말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지금까지 요한복음 육 장에서 계속해서 이야기하신 나는 생명의 떡이다. 그리고 나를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그리고 나의 살과 피를 먹으라. 이것이 너희의 영원한 생명을 주는 양식이다. 이 말이요. 이 말이 너희를 살리는 영적인 영역이다 라고 설명을 해주십니다. 그럼 육은 무익하니라 라는 말도 어떠한 샘플이 있어야 하겠죠. 이 육은 무익하다. 이 무익한 육적인 것이 바로 여기에서 나오는 본다면이라는 시각적인 육체의 감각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것은 이 요한복음 육 장까지 읽었을 때에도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이 제자들은 요한복음 이 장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것을 눈으로 목격하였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사 장에서는 왕의 신하의 아들을 멀리서 말씀만으로만 고쳐주신 그 사역도 목격하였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오 장에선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신 것, 그리고 바다 위를 걸으신 것까지. 근데 이것들은 예수님의 직속 제자들만 목격한 거 아니냐 반문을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 바로 직전에 있었던 이야기, 오병이어 에피소드를 통하여서 남자, 여자, 어린아이 포함한 이만 명 정도 가량의 사람들이 이 예수님의 기적, 그것을 눈으로 보지 않았습니까? 이 보는 것, 보고 믿는 것, 이것은 육적인 것이고 이 육적인 것은 무익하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 이거 너무 과한 해석 아닙니까? 아, 그럼 우리가 예수님의 기적을 목격하고 하는 것이 정말 아무짝에도 쓸모없다고 지금 이야기하시는 겁니까? 라고 반문하신다면 예, 그렇습니다. 이 예수님의 이 설교 말씀은 핵심이 하나님 아버지, 바로 성부께서 자기에게 보내주지 않으시면 그 누구도 나를 믿을 수 없다라는 그 믿음의 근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시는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끊임없이 얘기하셨죠. 체크해 보겠습니다. 삼십칠 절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가 내게로 온다. 그리고 삼십구 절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는 것이다. 그럼 하나님께서 주신 자가 있다라는 것이었죠. 그리고 핵심적으로 사십사 절이요. 이 빼도 박도 못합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 근데 이러한 말씀에서 육십 절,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라고 제자들이 말하고, 이 어려운 것은 이들에게 걸림이 되기 때문에 어려운 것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이라고 말씀하시고, 그것은 육은 무익하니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이 이 글의 문맥이라는 겁니다. 그럼 육은 무익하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기적과 이적을 눈으로 본다고 하여서 믿는 게 아니라는 걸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죠? 이 제자들은 끊임없이 표적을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이 예수님과 대화했었던, 쫓아다녔었던 유대인들, 그리고 예수의 제자라고 자칭 떠벌리고 다니면서 예수님을 쫓아다녔었던 사람들, 이 모두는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싶어서 쫓아다녔고, 그 기적들을 자기가 세워놓은 기준만큼 예수님께서 보여만 주신다면 내가 너를 한번 믿어주마 라고 하는 마음 상태로 예수님을 쫓아다녔다는 거예요. 그것을 들춰내시는 예수님께서는 단도직입적으로 너희들이 요구하는 그 기적과 표적들, 그것은 전부 다 육에 속한 무익한 것이다. 심지어는 내가 이전에 있던 곳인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너희들이 목격을 한다 하더라도 너희들은 나를 믿을 수 없는 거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자가 나를 믿는 거지, 내가 제공하는 기적과 이적들을 본다고 해서 나를 믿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자들, 나를 믿기로 예정되어 있었던 자들은 하나님의 영이 너희를 살리는 것이고 그것의 증표는 나의 말을 믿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던져주는 교훈이 굉장히 큽니다.
우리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든 우리의 감각으로 체험하고 싶어 합니다. 눈으로 보고 싶어 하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 하죠. 우리의 육적인 감각기관으로 하나님을 느끼고 싶어 해서 안달난 오늘날의 사람들. 하지만 성경에서 예수님은 직접 그것들은 전부 다 육에 속한 것이고 무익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신다는 거죠. 그럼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질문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당신의 무엇을 보고 믿어야 합니까? 라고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시는 거죠. 살리는 것은 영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곧 영이요 생명이라. 이렇게요. 그리고 이 말을 믿는 원리는 아버지께서 나에게 보내주신 자들만 이 말이 믿겨지게 되어 있다. 이런 예정교리에 대해서도 예수님께서는 직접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우리들의 의지와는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자들이 곧 나를 믿는다. 그리고 나는 그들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나는 그렇게 하러 이 땅에 내려왔다. 이런 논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이렇게 이어, 이어나가시죠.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라고요. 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두 가지가 내포되어 있었다고 이 요한복음의 저자가 해설을 해주는데요. 이렇게 해설을 해줍니다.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군지를 처음부터 아셨다라고 첫 번째로 지칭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를 처음부터 알았다라고 두 번째 사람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다시 정리할게요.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알고 계셨느냐? 아무리 이렇게 생명의 말을 말해도 믿지 아니할 자들이 누구인지를 처음부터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여기서는 복수입니다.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요. 그리고 이 자들은 보란 듯이 예수님을 떠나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분류된 사람, 자기를 팔 자, 이거는 단수입니다. 이 팔자가 누구인지도 처음부터 알고 계셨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 팔자가 또 누구냐 하면 여기 칠십일 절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고 지칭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핵심은 처음부터 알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과 사역은요, 시작되기도 전부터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믿을 자들이 누구인지 이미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었다라는 것을 요한은 얘기하고 있고, 심지어는 가롯 유다라는 예수님의 직속 제자가 결국 자기를 팔 것이라는 것까지도 처음부터 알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 육십사 절의 이야기가 여기서 뜬금없이 왜 나오게 되는 걸까요? 갑자기 처음부터 알고 계셨다라는 것이 여기서 왜 나오는 걸까? 이것은 지금 요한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핵심 주제, 다시 한번 언급하시는데요. 내가 전에 너희에게 말하지 않았냐? 계속 진짜 반복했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라는 것을 실제적으로 보여주기 위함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졸졸 쫓아다니며 예수님의 기적, 행하시는 이적들, 그리고 모든 설교들을 다 듣고 나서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었던 수많은 제자들, 그리고 심지어는 예수님의 직속 제자였던 그 열두 명 중에 한 명, 바로 가룟 유다 역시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그 누구도 내게 올 수 없다의 그 누구든지의 카테고리로 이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절대 인간적인 조건과 환경에서는 예수님에게 갈 수 있는 인간이 없다라는 걸 실제적으로 보여주는 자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해야 할 것입니다. 나의 힘으로, 어떤 상황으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하나님의 사역, 그 아버지께서 예수님에게로 보내주지 않으시면 우리는 절대 예수님에게 갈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 육 장의 핵심 주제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그 어떤 조건에서도 내게 올 수가 없다라는 그 말씀을 한 이후 많은 제자들이 떠나가 버렸다라는 부분을 통하여서 이 기독교의 예정론, 그, 그리고 그 예정론에 내포되어 있는 인간의 무기력함, 절대 행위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라는 그 진리, 그것을 들었을 때 바로 신자와 거짓 신자를 나누는 기준점이 된다라는 점을 여기서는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따르는 게 무엇인지 드러나게 해주는 교리가 바로 이 선택교리이며, 이 선택교리를 들었을 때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겸손하여지는가, 아니면 끊임없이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는 행위에만 초점을 맞추는가, 이것이 떠나는 사람과 남아있는 사람들의 구별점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떠나가는 제자들 중에서 예수님께서는 육십칠 절 열두 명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이렇게요.
근데 이 말은 누가 믿을지 믿지 않을지 나를 팔지를 처음부터 알고 계셨던 예수님의 질문치고는 어찌 보면 굉장히 쪼잔한 질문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너희도 갈 거야? 이런 말투라면요. 하지만 절대 그럴 리가 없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떠날 자들과 남을 자들을 모두 알고 계시지 않았습니까? 그럼 여기서 너희도 가려느냐라는 이 질문은 누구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는 질문이냐 하면 바로 가룟 유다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는 질문입니다. 이 열두 제자 중에 우두커니 서 있는 그 유다에게 너도 갈 거냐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회개의 기회를 끊임없이 제공하시는 예수님의 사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유다가 예수님을 파는 그 날을 또 뒤에 장에서 목격을 하게 될 건데요. 이때 예수님께서는 유다에게 끊임없이 회개할 기회를 주고 계시다라는 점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 부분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에피소드는 유다가 예수님을 팔기 육 개월 전의 에피소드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유다의 마음을 처음부터 알고 계셨으므로 지금 유다가 예수님을 팔 계획, 떠날 계획을 이미 마음을 먹고 있었다는 것이고 그 회개할 기회, 돌이킬 기회를 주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육십팔 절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베드로는 확실히 포인트를 잡을 줄 아는 사람 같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말씀이 곧 영생을 준다라는 그 메시지를 그대로 인용하여 영생의 말씀이 바로 당신께 있, 있는데 우리가 누구에게 갑니까? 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말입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는데요. 우리가, 여기서 열두 명의 제자들을 의미하죠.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그리고 우리는 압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여기서 거룩하다라는 말의 원어적인 의미, 바로 구별을 의미하는데요. 다시 한번 읽어보자면 우리 열두 명은 하나님께서 성스럽게 구별하신 자이신 줄 우리는 믿었고 또 압니다. 라고 대답하는 겁니다. 참으로 적절한 대답이라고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너희도 가려느냐의 이 너희가 베드로를 포함한 열한 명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 이 예수님의 대답에서 또 확실하게 드러나는데요. 예수님께서는 그래, 너희도 가려느냐의 그 너희가 베드로 너가 아니야. 내가 너희 열둘을 택하지 아니하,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마귀니라. 그 한 사람을 위하여 내가 한 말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고, 칠십일 절 이 글의 저자인 요한은 이 말씀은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왜냐하면 그는 열두 명의 제자 중 예수를 팔 자였기 때문이다 하고 대놓고 이 구절을 해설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럼 가롯 유다는 진정 마귀일까요? 그렇지 않죠. 그의 정체가 마귀라는 뜻이 아니라 그가 마귀에게 사로잡혀 마귀의 앞잡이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칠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럼 여기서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해라 라는 말에 너는 누구이냐 하면 이 유다 속에 들어간 사탄을 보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한 사람은 마귀니라 라는 이 마귀는 유다 안에 들어간 사탄에게 하는 말이고, 그리고 너희도 가려느냐, 그리고 또 나중에 볼 수 있는 그 깨우치게 하려는 예수님의 수많은 제안들과 말씀들이 그 마귀를 품고 있는 그 사랑하는 제자 유다에게 끊임없이 회개의 기회를 제공해 주신다는 거죠. 우리들은 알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수많은 세상 사람들을 바라보실 때에 마귀의 앞잡이가 되지 말고 나의 생명의 말을 듣고 내게로 오라 라고 끊임없이 회개의 기회를 주고 계시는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들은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병이어 사건, 그리고 그로 인해 파생되는 제자들 유대인들과의 예수님의 대화, 그래서 기나긴 요한복음 육 장이 마무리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